저는 드라마나 이런 거 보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우는 씬이다. 나도 저렇게 빨리 눈물을 자아낼 수 있을까? 그래서 막 연습을 해요.
언제부터 그랬어요?
언제부터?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한 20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배에 습진이 있어요? <laughs> 아니야, 그걸 올리지 말고. 예.
습진은 없는 것 같은데.
저희 최초예요. 이 메기스터디 스텝 이렇게 많이 온.
진짜 그럼 스텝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네 분이나 이렇게
아, 오늘은 간소하게 왔어요.
이거는 원래 더 다녀요?
간소하게요?
광고 촬영할 때는 이제 10명.
이렇게 우리나라의 인력 낭비가 심해요.
아니죠. 청년 실업을 제가 좀 덜고 있는 거죠. 그치? 근데 10명 중에 6명이 선풍기 들고 계신 분들이 <laughs> 우측 옆에 한 번 계시고 좌측에 한 번 계시고 뒤쪽에 한 번 계시고 정수리 위에 한 번 또 계시고 해가지고.
굉장히 귀한 손님이 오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귀한 손님이고 이 친구가 이렇게 될지는 몰랐는데 강남역 지나갈 때마다 얘 얼굴이 계속 보여가지고 그 정도로 광고를 좀 많이 찍고 있는 것 같고 너무 핫한 그 이수지 씨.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아, 맞습니다.
수지라는 이름의 연예인이 좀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렇죠.
잠깐 제 소개 좀 할게요.
저 하나만.
안녕하세요. 메기스터디의 핫 슈퍼스타 이수지입니다.
예.
예.
옛날에는 그 수지라는 연예인이 이름이 좀 있어가지고 이수지는 놀림거리 이름의 수지였거든.
네. <laughs>
지금은 수지 하면은 개그우먼 이수지가 제일 먼저 생각날 정도로.
이상준님께 이런 칭찬을 받게 된다니까 실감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욕만 먹고 자라다가 <laughs> 개그맨 후배로서 계속 핍박만 받다가 이제 뭔가 인정을 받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좀 자랑스럽습니다.
예. 사실 뭐 핍박하는 거는 그냥 놀리려고 핍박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까지는 될지는 몰랐습니다.
아,
저는 저 정도까지 인기가 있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태어나서 어떤 기분인지 좀 궁금하긴 해요.
아,
제가 그 2008년에 SBS 공채가 돼서 이상준 씨를 처음 만났어요. 제가 본 이상준 씨의 첫 모습은 이제 그 공연장에서 관객들을 대상으로 공연을 막 하시는데 그냥 숨만 호흡만 내뱉어도 관객들이 막 이렇게 막 진짜 빵빵 터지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기수가 높은 선배들은 사전 MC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저분은 마이크를 너무 잡고 싶어요. 난 웃기니까.
아.
내가 뭐만 해도 관객들이 웃어주니까 아, 저런 사람이 대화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인사를 이렇게 드렸는데
잠깐만요. 여기까지만 하시죠. <laughs> 인사를 드렸는데 라고 나오니까 좀 이상하게 돼요.
인사를 했어요라가 아니라
2008년 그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씨발.
너는 안 유명해질 거야. 너는 거기까지야.
이게 얘기가 뭐냐면
아니요. 저는 아 잠깐만요.
내가 더 할게 얘기할게요. 내가 얘기할게. 내가 기억나서 그래.
잠자코 있어.
내가 너한테만 한 게 아니라서 그래. 얼마 전에 홍현이도 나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나는 잘 될 것 같은 친구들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야, 너가 만약에 잘 되잖아. 내가 몸을 반으로 가를게. 내가 홍현이한테 그랬어. 홍현이가 잘 되고 홍현이가 선배님 몸 갈라요. 몸 갈라요. 갈라요. 내가 수지한테도 그래. 너가 잘 되면 내가 몸을 반을 가른다.
아니야, 반한다고 했어.
이랬지.
손에 장을 지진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내가 나 선배님보다 유명해질 거예요 라고 했거든요. 2008년.
17년이 됐네요.
꽤 걸렸죠. <laughs> 이제 여기까지는 제가 꾸준히 올라와서 이제 어느 정도 선배님이랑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겠지만 누가 먼저 내려갈지는 일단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그맨들에는 두 갈래가 있는 거 혹시 아세요? 연기 쪽이 돋보이는 친구들이 있고요. 토크를 끌고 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난 토크 아니야.
이상준님은 예, 토크 쪽. 저는
그래서 제가 오늘 모신 게 뭐냐면은 이게 연기를 하는 걸 보면서 이제 옛날에는 그냥 잘한다 했는데 뭐 새로운 캐릭터가 계속 나오니까 감탄스러워가지고 연기하는 친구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거야.
진짜요?
너 연극과 나왔어?
아니요, 저는 동아방송대 광고홍보학과로 입학을 해서 개그 동아리 중독자 동아리 활동을 하다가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가지고 전과를 해야겠다 했는데 전과를 하게 되면 방송연예과인데 여기에 친구들이랑 다 친구인데 전과라면 얘네한테 선배라고 해야 되는 거야. 다시 시험을 보고 들어가면. 그래서 학교를 옮기자. 인덕대 방송연예과가 개그맨 배출이 많대. 그래가지고 여기에 시험을 다시 보고 갔습니다.
그 중고등학교 때 연기를 배워본 적이 없잖아.
배워본 적 없.
왜냐면은 지금 연기를 하기 위해서 중고등학교 때부터 막 입시학원 다니면서 연기 엄청 하는 친구들 엄청 많아요.
아, 중학교 때 그거 했어요. 연극반 동아리. CA 활동이라 그러죠.
아, 그 정도는 안 되고 정식으로 막 배운 건 아니잖아.
근데 그 선생님이 뭐라 했냐면 엄마한테 이 친구 혹시 연기를 좀 가르쳐 보실래요? 근데 저희 집이 이제 경제적으로 이렇게 넉넉하지 못해가지고 그거는 못했었죠.
중학교 때 연기를 시켜보라는 제의를 어머니한테 했다고 하잖아. 진짜 외모가 아니라 완전 연기력을 본 거잖아, 중학교 때.
그쵸.
왜냐면 중학교 때 안경도 썼지.
네.
그 머리 그때 약간 이런 스타일로 머리하고 다니는 거 뭔지 알지?
내가 방금 들어오기 전에 여기 스타일리스트가 다 해줬는데 뭐 왜 이렇게 많이 데리고 다니는지 알 것 같아.
네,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지가 뭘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스타일로 하고 그때 유행이었던 거 뭔지 알죠? 깻잎 머리 약간 이렇게 해주고 이러고 있었지.
깻잎머리.
그 지금보다 더 처참했죠.
알겠습니다. 예.
근데 그때 날씬하긴 했어. 제 생각엔 저는 아직 연기를 제대로 배워본 적은 없는 것 같긴 한데 연기를 하기 위해서 입시 연기를 먼저 배우잖아요. 그래서 입시 연기를 하면 다 똑같은 딕션이랑 똑같은 발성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뭐 물론 연극이나 뮤지컬 같은 무대 연기도 있지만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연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개인적인 연습을 먼저 혼자서 하면 어떨까.
혼자 해봤어요?
저는 혼자서 잘해요. 저는 드라마나 이런 거 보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우는 씬이 나와. 나도 저렇게 빨리 눈물을 자아낼 수 있을까? 그래서 막 연습을 해요.
언제부터 그랬어요?
언제부터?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한 20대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배에 습진이 있어요. <laughs> 아니야, 그거 올리지 말고. 예.
습진은 없는 것 같은데,
긁는 게 거의 배에 습진 있는 사람처럼.
그러니까 이게 살이 약간 겹치잖아. 그러면 이렇게 벌려두기는 해야 돼. 약간 중간중간
아, 살이 겹쳐요. 오래 앉아있을 때 얘기잖아. 이렇게 겹치는 건.
서 있어도 겹쳐져 있어요.
서 있어도 겹친다고?
예.
배가 이렇게 빵빵해지는데?
그러니까 배가 이제 윗배가 있고 그 위에 또 언더배가 있어요. 어쨌든 저는 20대 때도요. 항상 혼자서 라면 끓이잖아요. 그럼 연예대상이나 막 이런 거 하잖아. 혼자서 막 멘트를. 감사합니다. 감독님들. 그리고 함께한 우리 스태프들 이거 막 나도 막 라면 끓이면서 막 연습해. 그래서 가장 제가 연기에 대한 재미를 느꼈던 게 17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애들 있잖아요. 수업 시간에 아, 선생님 졸려요. 누가 나와서 재밌는 거 얘기해봐. 수도 나와봐. 이렇게 하면은 나와가지고 선생님들 따라하던 그런 친구였어요. 그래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웃겼는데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이 우리가 강당에서 축제를 하는데 너에게 7분이라는 시간을 줄게. 너가 극을 만들어서 친구들 앞에서 연기를 해봐. 그래가지고 제가 한 친구 2명이랑 같이 셋이서 한복을 입고 가야금 하듯이 막 이렇게 그런 거를 짜서 막 했었어요. 근데 그때 친구들이 막 웃어주는 거야. 그때 처음 웃는 게 너무 재밌는 작업인 거야. 나 이쪽 길로 가야겠다.
근데 왜 광고 저기?
엄마 아빠가 반대를 했어. 너 할 거면 동아리 활동 가서 해. 막 이래가지고 이건 다 무산되고 여기로 간 거였죠.
처음에 따라했던 연기는 우는 연기였고.
그래서 처음에 따라 하던 연기는 선생님들이었지.
예.
학교 선생님들이 특징이 있으니까 사투리 쓰는 선생님도 있고 되게 막 여성스러운 분도 계시고 그런 걸 따라 하다가 이제 가장 대중들이 아는 따라한 연기의 시초는 출산드라 선배님이었어요. 김현숙 선배님.
아, 김현숙 선배님.
근데 저한테 있지 않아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laughs>
이 세상에 왕 같은 거라 먹어라.
있어요, 있어요.
헛소리 줄 테니 막 이렇게 하는데 <laughs> 이거를 박성광 선배 앞에서 이걸 했었어.
아, 예. 아, 대학교 때?
네, 여기 중독자 동아리 선배였거든.
개그맨 되기 전에 성광이 형도 개그맨 아니었고,
개그맨 아니었지. 근데 나는 이 사람이 누군지도 몰라. 나는 이제 입학한 새내기고 제일 앞열에서 다리를 꼬고 누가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야, 너 일로 와봐. 너 개그맨 하고 싶어? 네, 저 너무 하고 싶어. 내가 키워줄게. 알고 봤더니 대학로에 있던 타바트의 막내가 필요했던 거야.
아.
내가 막내로 갔지. 박은영이랑 같이.
아.
방송을 처음 한 게 개그맨 지망생들끼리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친절 시네마라는. 제가 왜 그 극장에 있는 스텝 연기를 했냐 하면 진짜 찐 알바를 하고 있다가 짠 거였어.
어.
어서 씨 안녕하십니까.
아.
아, 영화 제목이 뭐였지? 강혜정 씨 나오고
기억력이 조금.
최민식님 나오는 영화 제목 뭐였지?
올드보이.
올드보이. 네, 올드보이 두 분이시고요. 죄송합니다. 강혜정이 최민식 딸이라는 반전이 있는데 괜찮으시고요. 이러면서 영화 스포를 하는 개그를 막 짰었어.
어.
그리고 나서 또 다시 개그 짜는 능력이 별로 없잖아. 학생이니까요. 한참 이제 또 배워나갔지.
아.
그 시간이 길어져. 제가 기억력이 진짜 없어요. 근데 이걸 기억했다는 건 대단한 거야. 네가 나보다 유명해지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는 이걸 먹고 자라난 거지 나.
정확한 거는 장 아니야. 내가 몸 반으로 갈린다고 했을 거야.
그것 또한 너무 잔인하다.
<laughs>
그것 또한 너무 잔인.
그럼 지금까지 연기한 캐릭터들이 많잖아요. 기억나는 거 몇 개만 보여주시죠.
많이 아시는 게 린자오밍이라는 캐릭터, 보이스피싱 캐릭터였고
아, 예. 싸이 형님 따라하는 것도 그 시절 때 아니에요? 먼저?
이거는 좀 지나고 나서.
아, 이게 린자오밍이 먼저야?
예.
아, 예?
치고 들어오는 게 많네, 멘트가.
아까는 뭐 할 거 없다고 많이 물어봐 달라며.
근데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이게 약간 집중력이 흐려지네요.
아, 나도 뭐 해야 되니까 그러지. 네 채널이야?
제가 선풍기 잠깐만 할게요.
보통 저런 거는 아, 여기 사무실 내에 있는 선풍기로 오해하시는 줄 아는데 갖고 온 거예요.
이렇게 좀 할게요.
뭐 하는 거예요?
아, 등이 많이 더워요, 제가.
아, 그래요?
그래서 린자오밍 캐릭터.
아, 그게 뭐 시원해 보인다기보다는 이 밀폐된 공기에 뭐 냄새가 나는 그런 느낌이어서 선풍기를 거기다가 뭐 하는, 아, 안에 반바지를 입었구나.
근데 아, 반바지예요, 반바지.
아, 반바지네.
네, 반바지.
반바지네.
자, 그래서 린자오밍 캐릭터를 <laughs> 최초로 한 게 고객님 체크카드에 5천만 원이 인출돼서 연락드렸습니다. 교통카드인데 5천만 원이 인출돼서 많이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아, 이 일을 어찌하면 좋으니 오늘도 한 건도 못했다야. 이렇게 했던 그 조선족 사투리를 쓰면서 했던 캐릭터가 가장 먼저 했었던 거죠.
아, 이 조선족 캐릭터는 누구 거 봤습니까?
이거는 제 동기 박은영과 함께 KBS 공채 시험 중에 지하철 타고 가고 있는데 아, 나 개인기 뭐하지? 이러고 있다가 진짜로 맞은편에 앉아 계신 분이 미용하시는 분이었어. 왜 미용하시는 분 머리통만 들고 다니는 거 아시죠?
예.
그분이 이거 들고 이렇게 지하철 타셨는데 전화가 와서 받으시는데 아버지 내 여기서 성공해서 갈라니까 걱정하지 마시오. <laughs> 그래가지고 은영 언니한테 언니 나 저거 개인기로 할까? 왜냐면 우리 주변에 많이 계시잖아.
오, 맞아요. 있었죠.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그 KBS 주변에 있는 공감대를 하자 해가지고 감독님들이 심사위원으로 계시잖아. 근데 KBS 앞에 김밥 천국에 조선족 이모님이 계셨어. 근데 이모님 진짜 유명하셨던 게 주문이 항상 잘못 들어가.
그래서 손님 아까 뭐 시키셨어요? 아주 김치찌개요.
와.
이거 동태찌개 1인분이요. 이모님이 주문이 항상 따로 들어가. 그러면은 우리는 분명히 점심 식사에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어야 돼, 다른 걸 먹고 나오는 공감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감독님들 앞에서 여기 김밥천국 이모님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하고서는 이제 그거를 했었죠.
아. 진짜 잘한다. 그 뒤에 어떤 연기 했죠?
그 뒤에는 혹시 기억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정명훈 선배랑 같이 300 플러스 100점! <laughs> 까르르 까르르.
근데 스스로 이거 연기 아니잖아요.
근데 이건 진짜, 이건 왜냐면 제 진짜 일상이었거든요.
이거는 연기라고 보기 좀 힘들지. 우먼 거기 개그맨이면 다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렇죠. 해봐, 봐봐요.
안녕 300 플러스 100점.
이거 봐, 징그럽잖아.
너도 징그러웠어.
난 귀여워.
아, 징그럽다니까.
아, 알았어요. 댓글 남겨주세요. 징그럽다 1번, 귀여웠다 2번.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코너들을 했는데 제가 지금 기억에 남는 코너가 또 뭐냐면은 가족 같은이라는 코너에서 고모 역할인데 진짜 우리 집에 있을 법한 고모 연기를 했어요.
아, 막 싸우고 막 이러는 거?
할아버지, 할머니, 뭐 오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오빠한테 불만이 있는 거야. 왜냐면 항상 나는 희생하며 살아왔거든. 오빠는 그러는 거 아니야. 살면서 엄마 아빠한테 해준 게 있어. 이렇게 하면서 오빠랑 같이 싸우는 연기를 했었어.
집안에 있어요? 우리 집안에 있어요. 한 두어 명 있는 것 같아요. 그 집안에 무조건 있어.
집에 계세요?
그분, 아, 집안에 무조건 있다니까, 그분.
우리 엄마예요. 이거에 우리 엄마를 보고 따라한 거야.
아, 엄마의 본 거 따라한 거야?
우리 엄마가 큰애 삼촌한테 대드는 걸 보고 어, 저거 재밌다. 그래가지고 명절에 가기만 하면 대구만 가면 싸우는 거야.
와. 그 어머니가 뭐라 안 했어, 그 당시에?
아, 엄마가 뭐라고 하죠. 동네 창피하니까 나가서 하지 말라. 아, 엄마라고 얘기하지 말라.
아.
그거 엄마한테서 받은 거다라고 얘기하지 말라.
아.
그리고 나서 엄마 연기를 하나 더 따온 게 있어요. 친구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구찌 짝퉁 케이스를 선물해 주셨어요. 근데 엄마가 이렇게 전화를 받고 있는 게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그때 막 영상을 찍어놨어.
어.
그리고서는 아! 나 지금 마트 나왔다. 근데 우리 엄마는 항상 아버지한테도 또 분노가 이게 있으셨어.
네.
뭐 장우야! 돈도 없는데 처먹고 싶은 건 더럽게 많아가지고 진짜. 아, 끊어 끊어! 나 지금 정신 하나도 없으니까. 이러면서 장어를 또 사는 우리 엄마를 보면서 이제 요거 재밌다.
아.
이걸 따라하자 해가지고 SNL에서 또 요거를.
그 뒤에는 뭐 했죠, 캐릭?
그 뒤에는 이제 제니라는 캐릭터도 있고요.
어.
약간 교포 친구인데 분명히 한국에서는 저희랑 같이 친구였는데 이제 유학 가면서 약간 스타일, 문화 이런 게 좀 달라지면서 하는 좀 과감해진 여성을 한번 따서 해봤거든요. 동작이 일단 커야 돼. Hi, yes, I'm from Jenny.
So nice to meet you. Oh my gosh. 이렇게 하는 제니 못 봤.
야, 어떻게 저렇게 해?
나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는 그 미용실 아줌마 있잖아요.
아, 미용실 아줌마.
그건 어디 누구 거?
뭐 누굴 본 건 아니고 우리 동네 미용실에는 이런 분위기가 있다라는.
분위기가 있는데 그런 아주머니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눈물의 여왕이라는 드라마를 했는데 거기에 장윤주님이 미용실 주인이었고 제가 거기 놀러 오는 아줌마 중에 하나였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이거 올드한 미용실 연기를 좀 아줌마 연기를 하면 재밌겠다 해서 그냥 거기서 그냥 연기만 따로 다르게 연기를 한 거죠.
그거는 누구 봐서 따라한 관찰한 거 아니라 그냥 이제 자기 머릿속에 이제 상상을 해가지고 연기를 타고난 거고 남들보다 그 관찰하고 표현력이 이건 다르다.
이건 따라한 거 아니고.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그럼 진짜 궁금한 게 최근에 그럼 또 햄부기가 또 엄청 떴잖아요.
아,
그건 어떻게 나온 건지 너무 궁금해요.
햄부기는 사실 래퍼를 해보자라는 생각만 있었는데 음악 제안을 먼저 주신 거예요. 그 음악 만드시는 분이 섹시푸드를.
아,
근데 에어컨 껐어요?
예?
에어컨이 근데 지금 여기가 한 6평이 되는데 저렇게 조그만 거를 하나를 하면은.
네가 여기서 추워요. 다 더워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진짜요?
예.
선풍기, 손선풍기 하나만 주세요.
아, 예.
<laughs> 진짜였네요.
아니, 지금 땀 보이시죠?
어, 어, 어.
아, 아는데.
네.
아, 그럼 집에서 쉬어. 야, 이제 가을이야, 가을.
고장난 거 아니죠? 근데 왜 여기 강의하는 사람은 의자를 안 줘? <laughs> 왜 너네들만 앉아있어?
한 번도 생각 못 해봤어요.
<laughs> 그거 되게 손님에 대한 그게 아니야. 그 손님 똑같이.
아, 강의하는 사람은 움직여야 되니까.
아니 이거 필요도 없는 거 그냥 여기 앉아서 그냥 같이 얘기하면 되지.
아, 금방 끝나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분이 노래를 먼저 들려주셨어. 노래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 이거 너무 하고 싶어요. 부르고 싶어요. 이래서 이제 그러면은 래퍼 하기로 한 거를 여기에서 부캐로 노래를 같이 넣자 해가지고 이제 아직 언더그라운드에 있는 래퍼를 이제 표현을 한 거였죠. 안녕하세요. 부기부기 햄부기.
얄짤! 아까 수지 그거 아니야?
아니죠.
그거랑, 그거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는 아까는 아니지. 3! 똑같네.
<laughs> 래퍼랑 무슨.
죄송해요. 아니요! 선배 나이가.
<laughs>
아니죠. 잠깐만. 아, 이게 돌고 도네. 이게 돌고 도네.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계속 생각하고 있고 재밌는 생각을 하고 이제 뭔가를 하고 싶다는 거 하니까 그 노래가 왔을 때 바로 할 수 있는 거지. 저 준비가 돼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게 사람이 쉬게 되잖아요.
예.
개콘하고 이제 코비 진짜 일이 없으니까 이 간절함이 더해지니까 뭐든 계속 해야겠다.
예.
수동적으로 하지 말고 능동적으로 뭔가 계속 연구하고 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거보다는 요즘에 그냥 공감할 수 있는 것들이 뭔지를 생각하고 그냥 제가 재밌어 해서 짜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제가 하는 유튜브 채널, 네, 핫이슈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야, 여기 너 거에 그 5분의 1도 안 돼.
아니 근데 왜냐면 이게 타겟 연령층이 다르더라고. 여긴 남성분들 많죠.
네, 거의
우리는 예.
유민상, 이상준 남성분들이 많잖아.
맞아요.
근데 우리 쪽에는 여성 타겟층이 많아. 근데 이제 유민상 선배님 유튜브 나가면은 남성층이 좀 유입돼. 근데 금방 또 구독을 끊어. 못 보겠는 거지, 이제 내가 하는 거를. 그러니까 의리로 아, 와줬으니까 한번 해주자. 애도 해주자. 했다가 금방 또 가시더라고. 아유, 더 이상은 못 보겠다. 배종까지 마라. 막 이러면서.
난 연기를 좀 어떻게 이렇게 잘하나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 타고난 거가 있고 표현을 남들보다 좀 잘하네.
어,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많이
예.
음,
따라하고 하네.
근데 그게 좋게 잘 풀린 것 같아요. 제가 막 진짜 보이스피싱 하면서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진짜 보이스피싱 안 했지만 내가 <laughs> 가짜 보이스피싱 하면서 아, 개그맨이 되었으니 이렇게 좋은 길로 잘 풀렸지. 이 능력을 진짜 나쁜 일에 썼다면 뭔가 나쁜 길로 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개그우먼 안 했으면은 뭐 이지망이 있었어?
저는 성우도 하고 싶었는데 아예 나쁜 막 이런 길로 진짜 풀렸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했어요.
와, 성우도 잘했겠다.
잘했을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성우.
알겠어요. 예. 질문 있어요?
그 아까 뭐
죄송한데 누구세요?
저희 회사 이사님. 예.
아, 진짜요? 아, 말씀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이사님. 왜냐면 계속 상준 선배가 이사님 너무 인품 좋으시다고.
아, 이사 직책 얼마 전에 달았는데.
아, 진짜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니, 회사가 둘밖에 없어가지고 대표랑 이사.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여기는 그러면 아, 여기 다른 대표예요?
여기 대표고, 예, 다른 대표고.
아, 동업이에요?
예, 예.
아니요. 그래서
협업이요, 협업.
아, 진짜. 아, 협업.
제가 대표가 돼가지고 직원으로 해서 이사로, 예, 예, 이사님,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사님. 예, 예.
아까 개그맨 분들이 연기파랑 토크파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어떤 부분이 더 오래 간다고 느껴지세요?
아, 이것도 중요하겠다.
아, 우와, 진짜 이사님다운 날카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이사님 맞네.
오래 간다? 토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연기나 이런 캐릭터들 보면 그 유효기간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이거야? 질리는 게 있는 것 같은데 토크는 다양하게 발전시켜서 다른 분야로도 펼쳐질 수 있는 것 같아서.
토크보다는 진행을 잘하는 사람이 오래 하신 것 같고, 토크도 한계가 있어.
맞아요.
연기도 한계가 있고, 토크로 잠깐 뭐 웃긴 사람도 잠깐이고 연기로 하는 사람도 잠깐이야.
아, 진짜.
뭔가 진행을 잘하시는 분들이 오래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그맨들의 그 길을 보면 약간 이런 것 같아요. 공개 코미디에서 입지를 다진 후에 이제 다양한 예능 활동을 하다가 예능계 MC가 되는 게 뭔가 진짜 그 정석의 길 같은 느낌인 것 같아서 다들 그걸 바라보며 뭔가 하고 있는. 근데 저는 이쪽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만 이쪽을 한번 배우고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수지님도 목표가 있으신가요?
영화 아닐까?
저 그런 목표가 있는 건 아니고 나중에 연기하게 되면 웃기는 연기 말고 그냥 감동 주는 연기도 해보고 싶다.
예를 들어서 어떤 작품의 누구 역할?
폭싹 속았수다 염혜란 선생님 같은, 염혜란 선배님 같은 연기. 근데 저 보면 웃긴 그게 있으면 또 힘들잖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넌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 그래서 진짜 해보고 싶어요. 한 50대 때 목표는 그거입니다. 엄마 연기를 해서 다 울려보고 싶어요.
그 아까 그 엄마 그 연기, 그 외삼촌한테 뭐라고 했던 그 연기를 부모님이 돌아간 장례식장에서 뭐 슬픈 상황을 시나리오를 써서 저 연기를 울면서 하면은 다 울 수도 있을 것 같은 어떤 그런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진짜요?
예. 근데 그때도 뭐 한 번에 찍을 수 있나? 계속 뭐 선풍기 어딨어요, 더워요, 뭐 이런 것 때문에 계속 뭐 배 긁고 이러면은 뭐 영화를 어떻게 찍어요? 이거는 뭐 코미디라서 뭐 한다고 하는데 뭐 연기해야 되는데 배 긁고 앉아있고 뭐 치마 이거 한다고 선풍기 왜 이렇게 더워요?
그럼 원테이크로 가면 되지. 원테이크로. 땀나기 전까지만 딱 찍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에어컨, 그리고 배우인데 최초로 스케줄이 저는 여름에는 촬영 안 해요. 겨울에만 촬영하는 뭐 그거야?
아니지.
겨울에도 또 추위도 많이 타요?
추위 많이 타요. 그래서 <laughs> 추위 많이 타는데 전 매니저가 그래서 저한테 남긴 말이 있습니다.
아니 뭐야, 너는 정체가 뭐야? 뭐라고요?
진짜 지랄 맞다라고.
<laughs>
더위는 더위대로 타고 추위는 추위대로 탄다고.
아니 하나만 해야지. 그럼 봄, 가을이 제일 좋은 거네.
아, 봄도 덥던데? <laughs> 가을 끝자락은 꽤나 춥더라. <laughs>
마지막으로 연기나 예능인으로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마지막 조언 한마디 딱.
아, 근데 이게요. 조언하기가 좀 그런 게요. 여러분! 계속 버티면 쭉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그 사람 중에 가능성이 없는 사람도 있거든. 근데 혹시 이 사람이 아, 나도 있대! 나도 할 수 있대! 라고 생각할까 봐.
나 개그지망생 때 누가 얘기한 거야. 개그는 버티면 무조건 돼. 이 얘기 들어와서 너도?
그치? 들었지?
20대 때 와서 40대 때 나가신 분 있거든.
<laughs> 맞아요.
<laughs> 나도 그것 때문에 나도 그 얘기를 개그는 버티면 된다는 얘기를 안 해.
아, 그니까. 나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여러분 끝까지 도전하세요. 당신 차례가 옵니다 했는데 아니 진짜 성공 확률이 0인 사람도 이수지가 버티랬어 이러면은 이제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40, 50대 돼가지고 새로운 일을 찾으려고 하면 늦어, 그때는.
그래 그거 늦어. 일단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주변에서 누가 얘기해줘야 되지 이거를?
그거 얘기해 줄 수 없어.
아, 그니까 맞아요.
이게 자기가 스스로를 잘 판단을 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지금도 KBS는 신인을 뽑고 있고 하고 있잖아요.
응.
그래서 개그우먼 이수지를 롤모델로 생각하면서 유튜버를 꿈꾸는 사람도 있을 거고 개그우먼을 꿈꾸는 사람도 있을 건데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여태까지 저는 수동적인 삶을 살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일을 쉬어보면서 캐스팅 제안이 들어왔을 때만 일을 했지 내가 먼저 가서 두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능동적으로 뭔가를 가서 직접 찾아서 본인 일을 구하던 아니면 본인이 꾸려서 하던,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알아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능동적으로 먼저 찾아가서 두드리면 아마 기회가 오지 않을까, 더 빨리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Give it to me.